오늘은 처음으로 순살고등어 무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지비츠 끼우느라 손가락이 아프더라고요. 까르보불닭에 새우 추가해서 저녁 대충 먹고요. 연극 퉁소소리를 보러 왔고요. 막공전에 보러 와서 너무 다행이고 기대가 됐어요. 근데 저를 사이에 두고 지인분이신지 막 악수를 하셔서 좀 당황했고요. 갑자기 우박이 내렸어요. 고등어 무조림 양념부터 만들게요. 간장은 총 다섯 큰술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한 큰술, 두 큰술 넣었고요. 다시다 조금 넣고 미원도 조금 넣었습니다. 들기름 한 큰술 넣어주고 잘 섞어주세요. 양념이 퍽퍽해서 간장 한 큰술 추가해줬고요. 다시 섞어줬습니다. 냄비에 물을 먼저 깔아주고 무가 깔릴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 근데 물을 전 조금 더 추가했어요. 가시제거 연구소에서 순살고등어를 샀습니다. 전 손질을 못하겠더라고요. 양념장 붓고 물을 졸여주다가 파랑 양파를 때려 박아줍니다. 미끄럼틀 let's go! 고등어를 해동시켰더니 헤엄치더라고요. 고등어 때려 박았더니 고등어가 탈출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때려 박았어요. 맛술도 두 큰술 넣어주고 고등어에 양념 끼얹어줬습니다. 고등어 무조림은 처음 해봤는데 냄새는 합격이었어요. 비주얼 미쳤다! 때박요 한상 차림 나왔습니다. 슬쓰러운일상 마무리!